자, 반갑습니다. 5학년 1학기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 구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조금 좀 틀리기 쉬운 거 있잖아요. 그죠? 자, 그거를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최대 공약수 구하는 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하는 거는 이제 했으니까 놔두고, 자, 일단 요거를 갖다 우리가 이제 최대 공약수를 바로 구해라. 예를 들어서 문제에서. 그럼 우리가 이제 최대 공약수가 뭐였죠? 공약수의 약수였다. 그죠? 자, 이게 최대 공약수를 그렇게 구하라면은 우리가 공약수 중에 제일 큰 거잖아요. 그죠? 공약수 중에 제일 큰 거. 공약수 중에서 제일 큰 거다. 그죠? 제일 큰 거. 맞죠? 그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냥 이 문제를 주고 공약수를 구해라. 그냥 공약수. 그죠? 공약수를 구하라면은 하나하나 이제 구해도 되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나하나 하지 않고 우리는 바로 그냥 하나하나 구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우리는 이제 최대 공약수를 구해가지고 요거의 공약수를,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뭐랬죠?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공약수다. 그죠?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를 구해서 그거의 약수로 구하면 됩니다. 이해됐죠? 그죠? 자, 그러면은 요거의 그러니까 바로 최대 공약수를 바로 구하겠습니다. 자, 그럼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식은 요렇게 하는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자, 일단 요렇게부터 먼저 해볼까요? 자, 이거부터 먼저 해볼게요. 동시에 나눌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그죠? 3으로 하면 되겠다. 그죠? 3, 6, 18, 3, 9, 27. 자, 그 다음에 또 3으로 나눠진다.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이 앞에 두 개 이것이 우리는 최대 공약수라는 걸 안다. 그죠? 최대 공약수 곱하면 되죠. 그죠? 자, 3, 3은 9니까 9가 되겠죠. 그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최대 공약수를 구했습니다. 아까 우리는 그 문제에서 바로 공약수를 구하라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냥, 그죠? 그냥 이 문제를 던져놓고, 그럼 우리는 공약수라는 건 뭐랬죠? 최대 공약수 약수였잖아요. 그죠? 그럼 그래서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했습니다. 요거의 약수가 공약수잖아요. 자, 그래서 그럼 9의 약수가 공약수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그죠? 자, 9의 약수는 어찌 가죠? 1 곱하기 9, 3 곱하기 3 이러면 되죠. 그죠? 자, 그러면은 1, 3, 9가 공약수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바로 구하면 됩니다. 그럼 일단 요렇게 해서 구했고 공약수를. 그럼 요거 말고, 자, 우리가 이제 요걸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하는 방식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요거를 수를 쪼개 가지고 하는 방식이 있다. 그죠? 자, 18은 3, 6, 18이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3, 6, 18이니까 6. 자, 근데 이거 6은 아직 더 쪼개져야 되죠. 그죠? 그래서 6을 좀 더 쪼개겠습니다. 완전히 다 쪼개야 됩니다. 3 곱하기 요렇게 쪼갤 수 있죠. 그죠? 물론 2는 2 곱하기 1이지만 1은 더 분해시키지 않습니다. 그냥 2까지 1로 쪼개지는 거는 그냥 여기 마지막이니까 놔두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7도 해볼게요. 27은 3, 9, 27이다. 그죠? 자, 3 곱하기 9. 자, 그러면은 9는 또 쪼개진다. 그죠? 3 곱하기 3 곱하기 3. 요래 되죠.
자, 이해가 됐습니까? 이게 아까 이제 그 공약수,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식, 이런 방식도 있었고, 또 이렇게 쪼개서 하는 방식이 있잖아요. 그죠? 자, 일반적으로 요걸 많이 쓰긴 하는데, 요것도 지금 많이 하니까 또 이것도 이런 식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18은 3 곱하기 3 곱하기 2다. 그죠? 27은 요 밑으로 나란히 적어 보겠습니다. 3, 3, 3이다. 그죠? 자, 그럼 우리는 요렇게 나란히 써놓고, 이해됐죠? 그죠? 자, 이 아래 위에 공통으로 있는 거 있죠? 3이 아래 위로 한 개 공통 있죠. 그죠? 한 개 동그라미 쳤습니다. 제가. 또 여기도 3이 동그라미 하나 있다. 그죠? 이해됐습니까? 여기는 2는 밑에 없다. 그죠? 3도 위에 없죠. 그 없는 거는 동그라미 안 치면 됩니다. 그럼 동그라미 친 3, 3. 이거 한 개씩 그냥 내려오면 됩니다. 이 공통인 게 내려오면 돼요. 이 또 3, 3 있잖아요. 그죠? 3. 이 곱한 이게 바로 우리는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최대 공약수. 자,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우리는 이제 공약수를 구하랬으니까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공약수였잖아요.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공약수입니다. 그래서 그럼 이 9의 약수를 구하면 되죠. 그죠? 그럼 9의 약수는 9 곱하기 1, 3 곱하기 3. 자, 그래서 공약수는 요 1, 1 같은 건 한 번만 쓰죠. 그죠? 요렇게 쓰면 되겠죠. 자, 이해가 됐습니까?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문제에서 조금 실수하기 쉽게 문제를 또 낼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예를 들어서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만일에 뭐 2 곱하기 3 곱하기 뭐 12대가 있다. 예를 들어서 요렇게 그냥 문제에서 줘놨어요. 그냥 이렇게. 또 하나는 2 곱하기 2 곱하기 7로 이렇게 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죠? 그럼 요거에 최대 공약수를 구해라. 그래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바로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만약 문제가 요리 주어졌다고 하면은 그냥 요렇게 만일에 공통인 게 돼서 2 하나, 2는 여기 안 보인다. 예를 들어서 위에는 이렇게 10을 1이 나누면은 여기 2가 없다 생각하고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3도 밑에 없고 7도 없고. 그럼 요렇게 그냥 이 10을 다 쪼개지 않고 이 상태에서 그냥 문제가 주어진 대로 해서 이렇게 이제 이걸 위에 없다 생각하고 이것만 최대 공약수라 하면은 틀린다는 거예요. 어떻게? 왜? 이것을 더 쪼갤 수가 있잖아요. 이걸 더 쪼개놓고 다시 해야 됩니다. 이걸 안 쪼갠 상태에서 이렇게 공통인 거 이렇게 바로 풀면 안 돼요. 그럼 틀립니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쪼개야 됩니까? 10을 다시 쪼갤 수 있다. 그죠? 2 곱하기 5로 쪼갤 수 있죠. 맞죠? 그죠? 그럼 밑에 거는 이미 다 쪼개져 있으니까 이렇게 그대로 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위에도 다 쪼갰잖아요. 그죠? 밑에도 다 쪼갰고. 자, 그러면은 공통인 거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 됩니다. 여기 위에 이거 하나 있잖아요. 그죠? 나머지들은 없기 때문에 안 해도 되고. 자, 그럼 공통인 거는 그대로 내려온다고 그랬죠. 그죠? 이렇게 해서 4. 이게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최대 공약수. 이해되죠? 그죠? 물론 여기서 이거 공약수로 가라면은 공약수 가면 되죠. 그죠? 자, 그러니까 이 부분을 애들이 실수를 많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제에서 이렇게 딸랑 준다 해서 공통인 거 2 있고, 2가 위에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요거는 체크하는 이것만 내려오면 이렇게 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위에 모든 수를 다 완전히 분해를 시키고 나서 10이 쪼개지잖아요. 그죠? 쪼개고 나서 다시 요렇게 해야 틀리질 않습니다. 자, 일단 이것은 요 정도로 하고 마치겠습니다.